불가에서 시절 인연이란 말이 있습니다. 모든 인연에는 오고 가는 시절이 있다는 뜻입니다. 굳이 애쓰지 않아도 만나게 될 인연은 만나게 되어 있고, 아무리 애를 써도 만나지 못할 인연은 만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. 애쓰지 않아도, 만나려고 발버둥을 치지 않아도 가만히 있으면 바람처럼 다가오고 구름처럼 몰려오고 그러는 게 인연입니다. 있다가 사라지고 없다가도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. 헤어졌다가도 시기가 되면 또 만나고 헤어지고 비움과 채움의 굴레입니다. 다가오는 사람 외면 말고 가는 사람 잡지 않는 것이 빈자리와 채움의 자리인 것입니다.